안녕하세요. 50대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오늘부터는 반려동물 드라마 대신에 전원생활하는 개와 고양이들의 얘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오늘은 2013년 5월 16일에 있었던 하랑이의 가출 사건에 대한 얘기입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문이 열린 잠깐 사이에 하랑이가 순식간에 가출을 하더라고요. 옛다하고 라온이도 내보내줬지요. 나비가 날아다녀도 차마 뛰어내려 잡지는 못하고 목만 쑥 내민 채 엉덩이를 빼는 게 고작인 소심한 라온이. 사료통을 흔들면 바로 들어오는 라온이와는 다르게 열심히 돌아다니다 평상 밑에 와서 헐떡이며 숨을 고르는 하랑이. 라온이가 하랑이한테 들어오라고 정말 간절하게 눈 마주치면서 간절하게 울었거든요. 그렇지만 하랑이는 그냥 유유히 자기 길을 또 가더라고요. 저는 그때 블로그 포스팅 중이었는데 라온이는 지쳐가지고 그냥 제 옆에서 잠이 들더군요. 자던 라온이가 뛰어가서 울길래 그쪽 창밖을 봤더니만 하랑이가 연못 주변에서 어슬렁대고 있습니다. 연못 안에 물고기가 잡고 싶은 것인지 한동안 연못 주변을 맴돌고요. 그런 하랑이를 뚫어져라 바라보기만 하는 라온이가 안타깝기만 하더라고요. 하랑이를 기다리는 라온이를 기억이나 하는 건지 도무지 관심조차 없는 하랑이입니다. 갑자기 2층 데크 밑 새끼들에게 부지런히 벌레를 물어나르던 딱새 한 마리가 계속 울어대더라고요. 웬만해선 가까이 오지 않던 새가 이렇게까지 가까이 날아와서 울더라고요. 도움을 요청하듯이 저렇게 저 자리에서 울다가 또 저기 끝에 앉아서도 계속 울고요. 다시 제가 있는 곳 가까이까지 와서 울고요. 왜 그럴까 하고 바라보다가 하랑이의 만행을 보고 말았습니다. 저리 울며 쫓아다니는 새를 피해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하랑이 입속에 삐져나온 같은 종류 새의 꼬리가 보이더라고요.
퇴근하는 딸들에게 스스로 잡혀 들어왔거든요. 하랑이. 잘못한 걸 아는지 샤워하면서 가만히 있더라고요. 새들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앞으로도 전원생활하는 개와 고양이들 이야기는 계속 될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